여기 가지도 마.
토왕성 폭포 전망대 갔다가 바로 옆에 있는 케이블카 타러 왔습니다.
네, 이 층으로 올라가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되셨고요. 이 층 바로 올라가세요. 감사합니다.
일행분들과 함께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. 탑승권은 자유이용
에어컨이 없지만 올라갈 땐 바람이 들어옵니다.
울산바위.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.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팔백칠십삼 미터, 둘레가 사 킬로미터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두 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Two hours to get to the peak of Wolsan Rock, which is eight hundred seventy-three meters high. 또한 울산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어? 또 선에 앉아서 내려가는 거야, 쟤?
아니, 저게 서 앉아있는 해발 칠백 미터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 나무 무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.
글쎄.
Around the peak of Gwongeumseong, Bonghwakdae, a signal fireplace.
케이블카는 오 분 정도 타고 올라옵니다. 케이블카 내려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권금성이 나옵니다. 권금성은 몽고의 침입을 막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수가 하룻밤에 쌓았다는 전설이 있습니다. 둘레 약 삼백삼십칠 미터의 석성으로 현재 터만 남아있다고 합니다.
여기 가지도 마. 여기 가지도 마.
사람들이 그중에서 쳐다보니까 뭐가 있나 궁금해서 올라간 것 같아. 여기가 배경이 괜찮아.
옆으로 해야 찍어야지, 옆으로. 그래.
아, 언니. 울산바위가 보이는
여기 잘 나오겠다, 여기. 오, 여기 좋네. 여기 여기.
다시. 뛰어, 다시. 이 바위랑 같이 나오게. 어. 여기 앉아있을게. 여기 앉아있을게. 한참 내려가던데.
케이블카 타는 곳에서 아래로 내려가면 안락암이 있습니다.
폭포 보이네. 저기 토왕성 폭포.
아, 그러네.
안락암은 신라 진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현 신흥사를 창건하실 당시 산내 암자로 추정하고 원효대사 등 여러 스님들이 수심하였다고 합니다.
남쪽인 남양 오색리 방향을 남설악, 인제 백담사 방향인 서쪽을 내설악, 그리고 여러분이 와 계신 이곳을 외설악, 북쪽으로는 저항령 및 울산바위의 웅장함과 멀리 속초 시내와 동해바다의 푸르름을 마음껏 감상할 수 있고, 봄에는 진달래나 설악산의 장엄함과 신비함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알프스 산맥에서 볼 수 있는 에델바이스를 비롯해 천여 종의 희귀식물과
와, 속도로 사천오백 시간이지.